자, 방금 전에 제가 들은 게 맞다면 엘리트가 이준모 선수한테 맨을 걸 것 같아요. 아, 피벗이 4쿼터 시작하자마자 패턴을 불렀는데
오펜스 파울까지. 예.
아, 스크린 거는 과정에서 오펜스가 불렸어요. 최원재 선수 베이스 3점 하나 가주는 거였는데 아쉽네요.
네.
아, 자, 수비 딱 파악하고 들어가죠. 자, 수비 한번 봅니다. 아, 킹받게 하죠.
네, 또 하겠죠. 또 하겠죠.
네, 킹받게 해요, 지금.
2대2 게임 또 하겠죠.
자, 안 걸렸어요. 첫 번째가 안 걸렸고, 5, 4, 3, 2.
자, 빅 맨 데리고 1대1을 하겠다. 여기서, 리바운드 피벗.
와우. 와우. 와, 전인규 리바운드 잡아냈고요. 첫 패스 잘 나갔습니다.
그래서 최현재가 기어를 올려서 결국은 이 포워드 라인의 높이는 어쨌든 피벗이 더 높다.
붙여야죠. 그렇죠. 와.
이 점을 공략을 해야 된다. 피벗은 이게 정답인데 최현재 유니폼의 색깔을 봤을 때 에너지가 예.
자, 과연 얼마나 남아있을 것인가. 정말 몇 번 더 할 수 있을 것인가. 자, 여기거든요. 여기. 아, 오!
오! 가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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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죠.
나이스! 전인규 선수! 와, 영리합니다. 전인규 선수.
이준모가 안전하게 넣어줍니다.
네, 이준모. 그러니까 이게 전인규 선수가 영리하다는 게, 그러니까 끌고 들어가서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살짝 어그로 끌어놓고 자기네 편 누가 올 줄 알거든요.
예. 한 탭을 죽이고요. 예.
아,
김희민 선수를 좀 빼줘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엘리트는 일단 이 경기를 이겨야 되기 때문에.
네. 지금 방금 전에도 바로 바꿉니다.
바로 나오네. 예.
네, 방금 전에도 교체 사이즈 들어갔어요.
예.
바꿔줬고요. 네, 진광호 선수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예. 이게 뭐 다음 경기 생각해서 에너지를 좀 아껴야 되는 건 맞지만 일단 이겨야 되니까요.
네, 이겨야 다음 경기 생각하는 거거든요.
예.
아, 일단 홍기성이 아닌 쪽에서 공격을 시작하니까 바로 턴오버였어요.
그렇죠.
네.
아까 말하면 엘리트도 홍기성이 없으면 많이 흔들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거든요.
네, 일단 점수차 6점 차까지 일단 다시 한번 왔고요. 자, 최현재.
현재
아, 정문보가 잘 막아내네요. 홍기성 블락까지. 전인규 하나 더!
전인규, 어려웠죠 이거.
네, 이건 쉬운 슛이 아니었어요. 자, 아, 정문보 달립니다.
아, 홍기성 진짜, 야, 들어가진 않았지만 한 번 더 리바운드 임영현.
정문보 선수 높긴 높네요.
예.
저 장신수 사이에서 공영이가 뺐습니다. 자, 이준모 클로저 잘,
자, 홍기성. 와, 아! 패스가 됐어요.
잘 봤는데. 어이구, 이런 패스는 너무 아쉽죠.
아, 저도 털어보죠.
이준모 또 달립니다.
자, 이준모가 뛰는데요. 이준모 뛰는데요.
이준모. 아, 정문보가.
아, 6볼.
유파울이 선언되네요.
이게 그러니까 김영현 선수가 파울로 끊어보려고 그랬거든요. 앞에서.
예.
근데 그게 안 걸렸어요. 그러니까 뒤에 있는 선수가 파울을 했는데 그게 오히려 유파울이 돼버렸네요. 자, 분위기 넘어올 것 같으니까 엘리트 벤치 바로 타임 부릅니다.
예. 자, 냉정하게 지금 엘리트도 홍기성의 2대2 플레이 외에는 뭔가 결과물이 안 나오고 있다. 그 원인은 김영현을 제외하고는 뒷선들이 결장을 했기 때문에 인사이드에서 1대1로 수비를 몰고 크랙을 만들어서 나오는 볼이 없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홍기성이 스크린을 받고 만드는 크랙 외에는 엘리트도 쉽지 않다.
네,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엘리트 빅 맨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post up 형들도 아니고 그렇다 그래서 내가 face-up에서 드리블 쳐서 메이킹한 선수들도 아닙니다.
이런 결론인데. 맞아요. 맞아요.
정확히 스크린 세터 역할과 hustle play 그를 주로 하는 선수들인데, 네, 홍기성 선수가 컨디션이 10개면 10번 다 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컷인 많이 하고요. 예. 맞아요. 홍기성 사람이거든요.
네, 그리고 정문보도 3쿼터 내내 쉬어있다가 지금 들어와서 4쿼터 공격을 붙여봤는데 안성준 선수, 김도현 선수 높거든요.
예.
이준모 선수까지.
맞아요.
그래도 메이킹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분위기가 넘어가니까 엘리트가 바로 타임을 물었어요.
예. 그쵸.
아, 오늘 그러니까 이게 체력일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아, 이준모 힘들어요. 힘들어요. 맞아요.
이게.
이준모 선수가 던지면서도 짜증이 나요.
네.
왜냐면 힘든 것 같아요, 지금.
네, 지금 자기 스스로에게 지금 한번 소리를 질렀는데 아쉬운 거죠.
예.
본인도 알아요. 6점 차였는데 두 개 다 넣으면 5점 차 6파울인데.
그렇죠.
오, 안성준 선수가!
안성준이? 어우.
아, 한번 던져봤습니다.
아, 홍기성 또 뛰네요, 근데. <laughs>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또 자기 핸들링 해야 돼요. 네, 어쩔 수 없어요. 4분 30초 남았고 또 똑같은 거 합니다. 네, 또 해요. 포스트 투입 안 하고요.
김영현을 또 부르죠?
네, 포스트 투입 거부했고요. 네, 여기서 열렸는데, 아, 안 던졌어요.
김강우가 아하.
아, 이거 아쉽네요.
올라갈 만 하다고 봤는데요.
네, 이거는 현대농구에서는 던지길 원하는 감독이 더 많을 겁니다.
예. 이 정도 공간인데 안 던져주면 다음 것도 사실 예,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네, 그렇죠. 그러니까 홍기성 선수가 던지죠.
이걸 이렇게 안 들어가긴 했지만 아, 예.
네. 네, 던져야 되는 슛이라고 봅니다, 저도.
자, 요행이 좀 따른 피버.
자, 또 뜁니다. 또 뛰어요! 아, 이게 정문보가 들어오니까 이게 약간 수비가 되네요.
예. 최원재 들어가지 않고요. 리바운드는 엘리트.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준모 선수, 최원재 선수 다.
오.
오, 김도현 선수 nice hustle. 아, 잘 뛰네요.
자, 근데 지금 이준모가
공파울 조정했습니다. 정정했습니다.
홍기성의 스크린을 빠져나가지 않고 그냥 주고 있거든요.
네.
정문보 이렇게 올라가.
와!
와.
이렇게 올라가도 넣을 수 있다, 병우가.
야, 정문보 대단합니다.
아, 이게 더모스트에서 모영훈 코치에게 배운 3점인가요? 3점 폼이 좋네요, 확실히. 아, 이렇게 되니까 흐름 넘어옵니다.
정문보의 3점이 주효했네요.
그리고 이제 눈에 잘 보이지 않는 플레이어도 정문보가 이주모의 속공을 어쨌든 세웠다고 저는 보거든요.
맞아요. 왜냐하면 높이가 어쨌든 되니까요.
네.
예.
그러니까 스피드로 따라가서 세우는 부분에서도 되고 높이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피벗이 또 공격이 안 되는 상황에서 본인이 3쿼터 쉰 게 이럴 때 도움이 되는 거죠, 정모 선수는.
예. 홍기성,
아, 완전히 열렸고요.
리바운드 김영현.
아, 김명호 선수. 다시 영리하게 24초 씁니다. 그러니까 동방대회는 이게 shot clock이 공격 리바에도 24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공격 리바 뺏기면 정말 허탈해집니다. 자, 또 영리하게 쓰고요. 치고 들어갑니다.
오. 진짜 피벗 입장에선 홍기성을 발로 차버리고 싶네요. <laughs>
아, 지금 마음속에 지금 소리를, 마음의 소리.
아, 열받아요.
킹 봤죠. 아, 그러니까 솔직히 이게 만약에 저희 팀에서 이런 선수를 상대로 만났다 그러면은 뭐 솔직히 파울 많이 하는 선수 말고는 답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너무 그러니까 이게 좌우도 다 가지, 이게 패스도 길 보면서 하지. 근데 만약에 저 정도 스피드를 따라갈 수 있는 좋은 수비형 가드가 있다 그러면 최대한 파이트 수를 해보고 하겠지만 피벗은 지금 그런 가드진이 아쉽게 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경기를 보시는 분들이 야, 똑같은 거 하는데 왜 못 막어? 그러면 너가 와서 막아봐.
농알못이죠. 예, 농알못이죠.
네, 너가 와서 막아봐 임마. 자, 피벗이 패턴 플레이 좋은 팀이거든요. 한 번쯤 해볼 만한 타이밍이긴 합니다. 2분 37초고 10점 차. 자, 뭐 하나 할 것 같아요. 아, 못하네요.
이주모가, 오, 풀업 3점으로, 짧아요.
역시 네, 짧아요 다들.
공이 짧아요.
와, 난전입니다, 난전.
야하.
거의 뭐 스크린 막 부시고 나가고 뭐 몸싸움 하고 지금 뭐
예. 치열합니다.
오늘 경기들이 점수차와는 상관없이 다 치열하네요. 첫 경기 hustle도 어마어마했고요.
예.
BRF 경기도 바이앱타전 점수가 벌어졌을 때도 엄청 치열했거든요.
아예 응급차가 왔죠.
네, 좀 아쉬운 상황이 벌어졌었는데 또 이 경기도 선수들 진짜 열심히 하네요.
예. 네. 게다가 다음 경기도 TNT 스피드라서.
그러니까 TNT 스피드 경기 약간 그러니까 경기 시작 30분 전이었는데 스피드는 3명이 도착해 있었고 TNT는 12, 3명?
이게 대한민국 생활체육 국룰이 하나 있거든요.
네. 도착해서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스피드를 상대하는 팀은 에너지가 끌어올라요.
그렇죠. 전투력이 올라가죠.
예, 어쩔 수 없게 약간 공공의 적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서 스피드를 만나는 팀은 굉장히 더 치열해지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팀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보다 솔직히 얘기하면 이게 허건영네 팀이니까 아무래도 더 이기고 싶거든요.
맞아요. 이기고 싶다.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권영환 감독님께서 생활체육의 팀들을 평가하는 입장에 계시다 보니 나를 평가하는 사람의 팀을 이기고 싶다라는 마음이 강할 수밖에 없잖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 이준모가 이런 걸 놓치는 선수가 아닌데.
이준모, 앞에 가요. 홍기성이,
아, 그러니까 이게 체력이에요. 이준모 선수가 이런 걸 놓치는 선수가 아니거든요. 아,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 경기 흐름은 넘어갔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전인규도 들어가지 않고요.
네. 아, 네, 이 정도면 승패는 어느 정도 결정이 됐다고 보여지네요. 아, 피벗 잘했는데 끝까지 저렇게 영리하게 빼줍니다.
정문보, 와, 이렇게까지 들어가다니요.
정문보 선수가 이제는 확실히 홍기성이랑 뛸 때 자기가 어떻게 하면은 오픈 찬스에서 슛을 받아먹을 수 있는지 아네요.
감사합니다. 와, 스피드 6명 오네요.
네, 5명, 6명이라고 했거든요.
거의 100기.
근데 뭐 멤버도 많이 빠졌네요.
아, 그 김영진, 박관현 선수들이 3x3 간 것 같던데.
네, 김영진, 박관윤, 양승성 다 없고요. 네, 아, 일단 이 경기 집중해 보면, 그러니까 이게 홍기성 선수가 방금 전에 그 drive and kick out 할 때 옛날 정문보 선수 같았다면 오히려 베이스라인을 타고 커팅을 쳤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볼 잡으면 무조건 제꼈죠.
네.
예.
근데 그냥 베이스를 꾸준히 기다려요. 왜? 나는 그만큼 내 3점에 믿음이 있고 홍기성 선수가 나를 오픈으로 빼줄 거라는 걸 아는 거죠.
예.
받아서 또 깔끔하게 성공을 시켰고요. 아, 자, 경기는 1분 15초 남았고요. 13점 차로 엘리트가 이기고 있습니다.
현재 이준모. 와우. 아, 짧아요.
아, 정말 힘들어요.
힘들어요. 전인규 쏘겠죠?
아, 이건 걸렸어요.
오우.
예, 이건 맞아요. 예, 이건 맞아요. 예, 이건 맞다고 보입니다. 제 생각에는.
자, 홍기성 입장에서는 아쉬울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굉장히 억울해하고 있습니다, 지금. 와, 1분 남았는데 13점 차인데도 엘리트 감독님 벤치에서 샤우팅 대단하시네요.
예.
전인규 1구 들어갔고요. 어쨌든 조별리그이기 때문에 승패를 떠나서도 여기 엘리트 아마 슬로우까지 한 조일 겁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네네네, 슬로우가 안 줍니다.
그러면 1승 1패로 물릴 확률이 다분하기 때문에 끝까지 해봐야죠. 저 홍기성 저 발끝에 있는 다리털들 뽑아주고 싶지 않아요.
아, 저는 남자 털에는, 제가 여자 털에는 관심이 조금 있는데 남자 털에는, 아, 장병 해설위원은 취향이 이런.
약간.